네, 안녕하세요. 무끝입니다. 성장의 시즌이 시작한 지가 어느덧 열흘 정도가 됐는데 아직 우리가 업데이트가 돼야 될 것들이 좀 더 있습니다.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이따가 말씀드릴 전쟁 모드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아직 안 나온 클랜 레이드입니다. 그래서 이 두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오늘은 드리고 싶은데, 지금 일단 단체 컨텐츠 라고 할 수 있는 게 뭐 사실은 이제 필드 보스가 지금은 현재로선 다죠. 그 다음에 검은 발키리, 파멸의 힘 불스탄트, 요쪽에 있는 검은 발키리 무리들, 사실은 요거는 보상이 좀 별로라고 해가지고 약간 외면당해서 항상 가면은 필드에 덩그러니 서 있는 친구들, 요거 빼고는 뭐 마땅히 이렇게 손에 꼽히는 사실은 단체 컨텐츠는 없기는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과연 이미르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에 대한 부분, 그다음에 뭐 나름 좀 기대가 된다라는 부분인데, 일단 길드 단위 컨텐츠가 없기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하나의 숙제로서는 조금 불편할 수도 있지만, 만약에 득템률이 나쁘지가 않다, 참여하는 인원들에게 적절한 보상이 주어진다면, 예를 들면 태양석이나 지금 좀 모자랄 수 있는 실바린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충분히 충족이 될 수 있는 그런 게 된다 그러면은 또 유저들의 어떤 득템에 좀 메말라 있는 그런 환경을 좀 개선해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라서 개발진 분들도 보상에 대한 부분을 아마 좀 잘 생각을 해주셔야 될 것 같고, 저는 아주 잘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이 로드나인입니다. 다른 게임을 좀 가져와서 죄송한데 여기 보시면은 길드보스 보상이 나쁘지가 않고요. 특히 찬란한 생명의 핵, 요게 사실은 필드나 이런 데서 얻기가 어려운 건데 길드보스에서는 드랍 아이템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길드원들끼리 충분히 보상을 나눠 가지실 수가 있고, 이런 약간 참여성을 좀 유도하면서 그렇다고 난이도가 막 엄청 넘사냐 그것도 아니고 아주 적절한 난이도에 적절하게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른 게임들에서는 길드 단위 컨텐츠에 좀 시들시들했었습니다. 뭐 아스달이나 레이븐도 마찬가지고요. 좀 보상이 밋밋하다 이런 느낌이었는데 로드나인은 확실히 길드보스 보상이 좋고, 뭐 나중에 어느 정도 되면은 1인 길드보스로 해가지고 요걸 다 진행하는 그러신 분들도 계세요. 뭐 하여튼 저는 로드나인만큼만 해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미르의 어떤 좀 훈풍이라고 해야 되나? 긍정적인 바람이 불 수 있도록 그런 길드보스 보상에 대해서 잘 신경을 써줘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고, 또 참여도도 너무 막 만티오가 들어가야 꼭 되는 막 그런 좀 뻑뻑하게 되면 유저들에게 오히려 부담감으로 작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적절한 인원, 한 명이 도는 수준이면 안 되겠지만 뭐 20명 정도 내외로 돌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무엇보다 저는 이제 전쟁 모드인데, 제가 PK를 뭐 그렇게 썩 좋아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미르 할 때도 PK를 굉장히 가려서 하고, 정말 먼저 저를 치지 않는 이상 저는 누구를 치거나 그러지는 않는데, 그리고 저는 전쟁 모드가 괜찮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면서 영상을 다룬 적은 거의 없어요. 거의 중립 유저로 했기 때문에. 근데 이번 전쟁 모드는 그래도 조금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실 지금 조금 지루한 구간으로 들어온 건 맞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무과금이 됐든 과금러가 됐든 단순한 뭐 어떤 레벨업, 그 다음에 뭐 벌린 다이아든 아니면 구매한 다이아로 해서 컬렉을 맞추고 spec up을 올리긴 하지만 딱 지금 밋밋하게 흘러가는 시점, 왜냐면 지금 채집 활동에 대한 메리트도 조금 떨어지고, 그러니까 생활 컨텐츠에 대한 내용도 좀 떨어지고 있는 상태라서 결국에는 잠사 또는 수동 약간 몰이사냥 뭐 요 정도 해주고 숙제 해주고 그냥 하루가 마감이 되는 약간 그런 느낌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런 좀 무미건조한 타이밍에서 나와야 될 어떤 시기적절한 월드 컨텐츠라고 생각을 하는데, 왜 이미르라서 기대가 되느냐, 이게 가장 중요할 텐데, 일단 첫 번째는 물론 용캐놀이가 되는 것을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투력이 높으면 그냥 한 대 맞으면 피할 새도 없이 죽어버리는 것도 알고는 있는데, 그래도 회피가 있다. 회피기가 무려 3번이 동시에 돼서 뭐 약간 컨트롤적으로 한두 번 정도는 피할 수는 있다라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쪽수 게임도 될 수는 있을 것 같다, 그런 의미에서. 그래서 떼쟁 하면은 약간 뭐 서버끼리도 좀 단합도 어느 정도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좀 다른 의미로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이에요. 그 다음에 무엇보다 일단 개발자 분들이 이제 멘트에서 폴크방 2층에서 한다, 이제 그런 내용은 좀 있습니다. 물론 여기 밑에 나온 것처럼 현재 개발 중인 화면이라서 업데이트 시에 일부 내용이 변경될 수 있다라는 내용이 있기 때문에 꼭은 아니지만 어쨌건 폴크방 2층에서 분쟁 지역에서 이제 진행이 되는데, 여기 내용에서는 이제 신수가 아니라 수호탑처럼 이제 기둥이 나올 수도 있다, 이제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근데 결론은 뭐냐면 기여도가 아니라 막타입니다. 물론 이제 투력이 높으신 분들이 당연히 막타 칠 확률이 높기야 높겠지만, 서버가 일단 기본적으로 3개 서버가 아마 싸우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하여튼 난타전이 될 거고, 난타전을 하는 그런 과정에서 싸우다 보면은 뭐 속된 말로 저같이 이렇게 좀 약한 <laughs> 캐릭터가 우연스럽게 칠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러고 나서 누가 댓글로도 달아놨는데, 그러고 나서 말 타고 도망가면 어떻게 되는 거냐. 이게 몇 분이었지? 아, 5분이죠. 5분. 5분 동안 버티면은 이제 서버에 요 밑에 있는 균열의 심판 요걸 겁니다. 이게 뺏었을 텐데 1번이 이제 본인, 2번이 뭐 길드, 3번이 뭐 서버 전체 뭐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아마 몬스터 피해, 보스 피해 요거 아니면은 위에 거 균열의 심판 요거일 것 같은데, 어쨌건 요런 이제 버프를 소소하게 얻어낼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 버프 자체는 좀 밋밋하긴 하죠. 왜냐하면 엄청난 인원이 들어와서 얻는 보상이라고 하기엔 좀 소규모인 건 맞습니다. 근데 하여튼 회피가 있고 누구나 막타를 칠 수는 있을 것 같고, 전략적인 그런 싸움? 그래서 지금 제가 알기로는 내부쟁이라고 해가지고 서버 안에서도 좀 다툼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이 이제 규합되고 뭐 서로서로 소통도 하고 유저들에게 조금 나름의 생각할 거리들을 주는, 어찌 보면 하나의 화해의 장이 될 수도 있는. 그래서 저는 뭐 그렇게 딱히 부정적이진 않아요. 보통 쟁 컨텐츠는 좀 부정적이었는데 이미르라서 회피도 어느 정도 되고 하니까, 제가 옛날에 2대1로도 한번 싸워봤는데 물론 스펙은 거의 비슷비슷했는데 무조건적으로 저를 잡아낼 수는 없습니다. 그런 것처럼 약간 컨트롤적인 부분도 조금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상위권 분들도 분명 싸우면은 투력 뭐 2, 3만 정도는 어느 정도 극복이 되지 않을까. 물론 이제 10만 투까지는 어렵겠지만 이런 부분이 좀 신선하게 작용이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고. 그 다음에 보면은 상자를 개방하는 게 있어요. 요거는 좀 잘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뭐냐면 우리가 톰테 이벤트를 잠깐 했었지 않습니까? 톰테 이벤트에서 상자 개수가 좀 적었죠. 게다가 거기는 안전지역이었는데도 까는데 참 애로했습니다. 상자 개수가 너무 적어서. 그러면은 상자를 까다가 분명히 죽는 상황도 연출이 될 거란 말이죠. 이런 상황에서는 상자 개수가 너무 적다 그러면은 아무도 상자를 못 까고 계속 싸우기만 하고 서로 짜치는 그런 부분도 분명 발생을 할 거라서, 상자 오픈만큼은 예를 들면 안전지역으로 변환이 잠깐 된다거나 아니면은 상자를 충분하게 준다거나 해서 그런 식으로 좀 운영이 돼야 되지 않을까, 이런 좀 생각도 좀 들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내느냐에 따라서 이게 좀 순기능적으로 잘 작동이 될 것이냐, 아니면 그냥 좀 그저 그런 시들시들한 하는 사람만 하는 그런 컨텐츠가 될 것이냐는, 요거는 좀 잘 세팅을 해주셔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하여튼 이 게임 자체가 용캐놀이가 되는 게임인 것은 맞지만서도 나름의 회피기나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스킬의 어떤 시전 시간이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어느 정도 극복이 가능하다라고 봤을 때는 나름의 저스펙들도 어느 정도 참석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기대가, 그게 이제 아마 첫 번째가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막타로 얻을 수 있는 것이라는 것에서 재미적인 요소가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이 보물 상자, 이 부분이 다양한 사람들이 좀 획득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세팅이 되면은 많은 사람들이 참석하면서 좀 순기능적으로 잘 작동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라서, 글쎄요, 딱 지금 조금 지루한 시기에 들어왔는데 길드 컨텐츠랑 월드 컨텐츠가 좀 잘 다듬어져서 게임에 좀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고요. 또 여러분들의 생각도 좀 궁금합니다. 여러분들의 의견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스트리머로서 게임사에게 전달할 수 있는 긍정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좀 발췌해서 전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여튼 이미르가 좀 더 풍성해지기를 바라고요. 그 다음에 지금까지 이미르 즐기시면서 하시는 분들 모든 분들 응원하고 또 행복한 이미르가 될 수 있도록 저도 저 나름대로 노력을 하겠습니다. 방송시간 저녁 10시였다가 좀 더 꾸준한 방송을 위해서 오후 2시로 일단 바꿨고, 앞으로도 오후 2시에 계속 인사를 드리려고 하는데, 궁금한 점이나 좀 애로사항이나 이런 것들을 허심탄회하게 오셔서 말씀하시면 해당 부분 잘 정리해서 또 게임사에게 전달할 수 있는 그런 통로 역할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이미르 무과금으로 즐기고 있는 무끝입니다. 무과금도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것을 좀 몸소 실천하기 위해서 아직까지는 그렇게 진행하고 있는데 잘 진행하고 있고요. 더 좋은 게임으로 거듭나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무끝이었습니다.